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무렵에 예수께서 기도하려고 산으로 떠나가서 밤을 새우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셨다. 날이 밝았을 때에 예수께서 자기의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가운데서 열두를 뽑으셨다. 그는 그들을 사도라고도 부르셨는데 열둘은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열심당원이라고도 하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배반자가 된 가룟 유다이다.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산에서 내려오셔서 평지에 서셨다. 거기에 그의 제자들이 큰 무리를 이루고 또 온 유대와 예루살렘과 두로 및 시돈 해안 지방에서 모여든 많은 백성이 큰 무리를 이루었다. 그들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또 자기들의 병도 고치고자 하여 몰려온 사람들이다. 악한 귀신에게 고통을 당하던 사람들은 고침을 받았다. 온 무리가 예수에게 손이라도 대보려고 애를 썼다. 예수에게서 능력이 나와서 그들을 모두 낫게 하였기 때문이다.
어린 시절에는 파티라는 말을 들으면 서양 사람들이 이브닝 드레스를 차려입고 샴페인을 마시며 사교 모임을 하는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파티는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의 모임, 정당이라는 의미로 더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런데 두 경우 모두 공통점은 생각과 목표가 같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에 간혹 출신 성분이 다르고 목표하는 지향점이 다른 사람이 함께하면 불청객이 되어서 굉장히 불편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과 지향점이 다른 이들이 한 모임에서 서로 생각을 나누고 토론하면서 배우게 되는 긍정적인 측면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교 파티에 손님을 초청하거나 정당과 같은 파티 모임을 함께 할 사람들을 모을 때에 주최자는 신중히 고민을 하게 마련입니다. 예수님도 당신의 제자들을 선택하기에 앞서서 밤이 새도록 고민하며 기도하셨습니다. 그 후에 따르는 많은 무리들 중에 열두를 불러서 사도로 구별하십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열두 명의 이름 중에는 예수님을 팔게 된 가룟 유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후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사역하셨습니다.
이미 산 아래에는 다른 제자들과 갈릴리는 물론 유대, 예루살렘과 이방인 두로와 시돈으로부터도 많은 백성이 도착해서 말씀도 듣고 병고침도 받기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능력으로 모든 사람을 낫게 하셨다라고 기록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목할 부분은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이 갈릴리 인근뿐만 아니라 유대, 예루살렘, 그리고 이방 지역까지 포함한 팔레스타인 전역에서 모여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선택하신 사도들도 다양한 출신들이 섞여 있었는데 그 중에는 당신을 배신할 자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부르시기 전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며 가장 고민하셨던 부분은 무엇일까요? 당신이 가장 신뢰하는 제자들인 그들 가운데에 당신을 배신할 자를 꼭 부르고 곁에 두셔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과 몸부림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부분까지도 예수님께서 감당하시도록 감동하셨고 예수님은 순종하셨습니다. 분명하게 나를 따를 사람들, 다른 마음 품지 않을 사람들만 골라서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공동체가 분열된 위험도 없어 보이고 더 힘있게 나 하나가 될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시 같은 존재가 함께 있으면서 깨어서 경계하고 그 가운데에서 더욱 성장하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십니다. 물론 우리의 소원은 그렇게 대적하려 하는 이들마저도 결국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지만 그들이 마지막에 결국 우리를 배신하여도 하나님은 그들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의 연단이 되어 더욱 강해지도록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비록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때로는 나를 반대하고 가시가 될 것 같은 이들까지도 품어야 합니다. 그것이 성숙한 공동체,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가는 방법입니다.